나머지 그 청소하고 하면 돼, 여기 다. 우리 우리 친구들이 쓰레기를 버리고 갔는지 체크하고 이렇게. 어. 알겠지? 어, 그래 그래. 이것조차도 대답을 안 하는구나. 알겠어. 했어요. 알겠어. 들었어. 우리 화는 내지 말자. 서로 웃으면서 얘기하자. 오늘만큼은 우리 제발 화가 나고 여름이라서 어, 좀 열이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서로 웃으면서 얘기하기. 알았지? 약속이에요. 이건 우리 학생들 다 같이 약속이야. 선생님한테 화내는 거는 안 되는 거야. 알지? 나 때는 어디 감히 선생님한테 화를 절대 안 냈어. 선생님이 그냥 어? 야 하면 네! 차렷하면 네! 가져가면 네! 이렇게 기계처럼. 얼마나 선생님 말, 말 잘 들었는지 아니? 그런 훌륭한 선생님들이 계셨기에 선생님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오늘 너희들을 가르치면은 어디 가서 이제 훌륭한 친구들이 되겠지? 너희들은 우리나라의 미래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했어요! 대답했는데! 이런 거 안 돼. 알겠지? 자.